자, 첫 번째 소식 부산으로 가봅니다. 이 서울에 이어서 부산에서도 이 교육감이 당선 무효형을 확정받았습니다. 일부 정책에는 좀 차질이 우려되고 있죠.
네, 지난 십이일 하윤수 전 부산시 교육감이 대법원에서 당선 무효형인 벌금 칠백만 원형을 확정받았습니다. 하 전 교육감은 이천이십이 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선거사무소와 유사기관인 포럼 교육의 힘을 만들어 대규모 홍보활동을 하고 선거학력을 허위로 공표하고 기부행위 금지를 위반하는 등의 혐의를 받았는데 이들 모두 유죄로 인정된 겁니다. 이번 판결은 교육감, 이번 판결로 인해 교육감직은 즉시 상실됐고요. 차기 교육감은 내년 사월 이일 재선거로 뽑힐 예정인데 그때까지는 최윤홍 부교육감이 권한대행으로 있게 됩니다. 문제는 교육감 자리가 비면서 교육청의 핵심 사업에도 일부 차질이 불가피하다는 우려가 있다는 겁니다.
네, 차질이 불가피할 수도 있다. 부산에서 특히 새로 시작되는 참신한 정책들이 많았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이 있었습니까?
네, 하 전 교육감의 역점 사업으로 아침 운동 활성화와 부사, 부산형 늘봄학교 확대, 자사고 설립 추진 등이 있었는데요. 부산에서 선도적으로 추진하기도 했고 지역 내에서는 논쟁도 일부 있었던 정책들입니다. 그런 만큼 확실한 리더십과 정책 의지가 필요한데 아무래도 교육감이 공석인 상황이어서 동력이 떨어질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옵니다. 최 권한대행은 교육 현장의 혼란을 최소화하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혔는데요. 실제로 내년에 시작되는 핵심 과제이기도 하죠. 부산시 라이즈 출범식에도 직접 참석을 했습니다. 라이즈는 부산 지역과 부산 지역 대학의 동반 성장을 목표로 지역혁신 중심 대학 지원 사업을 말하는데요. 박형준 부산시장 그리고 부산 지역 스물두 개 대학 총장 등과 함께 면밀한 협력을 강조한 겁니다.
네, 그런데 의회에서는 벌써부터 이 공석이 된 교육감의 정책을 다시 검증하겠다고 예고하고 있다고요. 이건 어떤 얘기입니까?
네, 그렇습니다. 내년도 예산안을 심의해 의결하는 예산정국이기 때문에 의회와 교육청의 힘겨루기가 팽팽한 상황입니다. 강무길 부산시의회 교육위원장은 하전교육감의 역점 사업이었던 아침운동 활성화 정책에 대해 방향과 필요성에는 공감한다면서도 학교 현장에서 형식적으로 운영되고 있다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정책 방향을 재검증하겠다고 나섰는데요. 늘봄 전용 학교 확대와 관련해서도 반대 학부모 의견이 있다는 등의 이유로 일부 또는 전액 삭감하기도 했습니다.
네, 학교 현장의 혼란으로는 이어지지 않기를 바라겠습니다.